사월 이일 목요일 온라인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 신약성경 백육십오 면쯤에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님께서 어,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이 말을 하고 돌아가서 가만히 그 자매 마리아를 불러 말하되 선생님이 오셔서 너를 부르신다 하니 마리아가 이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예수께 나아가매 예수는 아직 마을로 들어오지 아니하시고 마르다가 맞이했던 곳에 그대로 계시더라. 마리아와 함께 집에 있어 위로하던 유대인들은 그가 급히 일어나 나가는 것을 보고 곡하로 무덤에 가는 줄로 생각하고 따라가더니. 아멘. 오늘 저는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계획과 타이밍은 완벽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내가 원하는 일이 내가 원하는 그 특정한 때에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하는 바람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타이밍이 참 좋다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런데 살아가면서 내가 원하는 계획과 또 그것에 따른 적절한 타이밍이 잘 맞춰주는 때도 있기도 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마르다와 마리아가 바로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어제의 사건과 이어지게 되는데요. 예수님께서 병들어 죽게 된 나사로의 소식을 들으셨음에도 불구하고 나사로가 살아있을 때에 못 가신 것인지 아니면 안 가신 것인지 어쨌든 예수님이 그곳에 없을 때 나사로는 죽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째 되는 날에 베다니로 들어가시게 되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들어가는 그때에 평소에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을 대하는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평소에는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삼남매, 삼남매는요, 예수님과 가장 가까이 지내는 가족 같은 사람들이었었어요.
십일 절, 십일 장 삼 절에 보면요. 마르다와 마리아가 나사로의 소식을 사람을 통해서 이제 보내어 전하게 될 때요. <clears throat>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라고 전합니다. 십일 장 오 절 말씀에도 보면요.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그들의 사이가 어떤 사이인지 짐작할 수가 있는, 어, 구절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읽었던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 마르다와 마리아의 반응이 여느 때와는 달라요. 어, 이십 절 말씀 보니까요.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에 보면 마리아가 예수님이 집에 오셨을 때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다른 어떤 일을 다 제쳐두고 예수님의 발 앞에 앉아서 예수님께 집중하면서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었어요. 평상시 같으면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면 누구보다도 먼저 나가서 맞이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십 절에 예수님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나와보지도 않고 집에 앉아 있다고 하는 거지요. 물론 오빠의 죽음에 대한 슬픔이 너무 커서 그렇다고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면으로 보자면 마리아의 마음이 상한 거지요. 예수님이 진작에 오셨으면 죽지 않았을 텐데 하는 섭섭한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마르다는 직접적으로 표현을 하게 됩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물론 이들이 예수님과 가까운 사이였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충분히 이해가 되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지만 마르다와 마리아와 그들이 원하는 타이밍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줘요. 그들의 시간표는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계획과 시간표는 이들과는 달라요. 예수님의 시간표는 나사로가 죽고 나흘째 되는 날에 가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시간이에요. 그들의 시간표와 예수님의 시간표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간격의 차이가 아주 크죠. 여러분, 이 본문을 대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지금 본문에 나오는 마르다와 마리아가 그, 그 두 사람이 겪는 그 일, 그 일이 성경에 등장하는 그저 지나가는 한 이야기로만 느껴지십니까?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께 하는 반응이 있잖아요. 섭섭해하고 안타까워하는 이 반응. 여러분, 이것이 우리와는 상관없는 모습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입체적으로 다가온다는 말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일들을 너무나도 많이 겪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으로 돌아가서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면서 또 때로는 어떤 일에 대해서 간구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바와 우리의 시간표를 주님께 내밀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 뜻이 내 시간표대로 되지 않게 되면 어떻습니까? 일단은 섭섭해요. 그렇죠. 그리고 힘듭니다.
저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것이 바로 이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힘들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내가 원하는 그 시간보다 지연된다는 거죠. 어떤 때는 내가 기다릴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기다리는 시간이 우리를 힘들게만 한다면 우리는 견딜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성숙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최근에 제가 어떤 분의 설교를 듣게 됐는데 한국에서 베이직 교회를 담임하시는 조정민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그분이 이런 말씀을 중간에 하시더라고요. 믿는 만큼 기다릴 수 있게 되고 기다린 만큼 믿음이 성장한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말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증명이 되는 때가 있습니다. 그게 언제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주님의 시간표를 신뢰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인내의 시간, 그 시간을 주님을 의지하며 지나갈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시간을 지체해서 늦게 베다니에 오신 것, 여러분 그것이 의도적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의도적인 것이었어요. 그것은 십일, 십일 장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장 사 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비록 예수님께서 사람의 시간표대로 움직이지 않으신다고 해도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예수님은 사람들이 상상하지도 못하는 일을 준비하시는데 그것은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 지독한 죽음의 악취로부터 생명과 부활을 허락하시는 분이 누구신지 직접 보여주시고자 하셨다는 거죠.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당신의 가장 중요한 정체성을 말씀하시는 아주 유명한 구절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결국 예수님은요, 자신들의 시간표대로 되지 않아서 어려워하고 죽음 앞에서 아쉬워하고 슬퍼하는 연약한 그런 마르다와 마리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완벽한 당신의 계획과 당신의 시간을 통해서 온 인류에게 소망을 주시는 그 부활의 사건, 그리고 영생이 무엇인지를 직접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도 소망이 되고 도전이 된다는 사실이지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계속해서 깨닫고 고백해야 하는 한 가지 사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계획과 시간은 항상 완벽하고 항상 옳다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언제나 틀리지만 주님은 항상 옳다는 이 전제가 우리의 신앙을 신앙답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어요. 한치 앞을 장담할 수 없는 그런 시간을 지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뭔가 새로운 일과 계획을 시작하려고 했고 사업도 뭔가 길이 열리는 것 같은 중요한 타이밍이었는데 지금 이 코로나 사태로 다 멈춰지고 어려워진 분들이 참 많으세요. 비록 우리의 시간표에 뭔가 차질이 생기고 어긋나게 돼서 마치 생명 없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을 수도 있지만 예수님은요, 당신의 시간표와 타이밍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삶에 소망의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힘들지만 인내와 믿음으로 반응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주님 되심을 보여주실 날을 기대하면서 생명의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며 엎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 시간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실 텐데요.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님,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시간표에 안정감을 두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완벽한 계획과 시간표에 순복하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기도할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진정되게 하시고 이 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지 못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돌아보고 주님만이 우리의 소망이심을 인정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두 가지를 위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